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동료에 대한 두 팀장들의 다른 대우가 영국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가대표팀 최근 경기에서 손흥민의 세심한 행동이 영국 대표팀의 주장인 해리 케인과 비교되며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은 강력한 팀을 보유하고 있지만 팀워크 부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뛰어난 기술을 가진 케인도 선수들을 하나로 묶는 능력에 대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이 싱가포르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특별한 행동이 영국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의 행동 차이는 매우 흥미로운 주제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케인을 맹목적으로 칭찬하던 일부 영국인들조차도 손흥민이 토트넘을 일관된 팀으로 만든 방법에 대해 놀라움을 표하고 영국의 한 전설이 케인에 대해 날카로운 비판을 한 발언이 주요 뉴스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영국에서의 갑작스러운 행동과 그들의 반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한국 국가대표팀의 싱가포르를 상대로 한 아시아 지역 예선 라운드 이의 큰 승리가 유럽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싱가포르를 오 대 영으로 크게 이겼습니다. 득점 목록을 보면 조규성, 황희찬, 손흥민, 이강인, 황의조 같은 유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연속 득점을 하며 파괴적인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독일의 키커신문은 클린스만 감독의 지휘 아래 분데스리가의 세 선수 김민재, 정우영, 이재성의 활약과 한국의 싱가포르에 대한 대승을 조명했습니다. 한국 국가대표팀의 주장인 손흥민은 경기 중반 싱가포르 수비수의 거친 파울로 넘어져 부상 우려를 받았습니다. 영국의 여러 매체들, 이브닝 스탠다드를 포함하여 손흥민이 넘어진 상황을 보도하고 그가 팬들을 안심시킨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그 상황에 대해 말했습니다. 저는 그라운드에 오래 누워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때는 느낌이 없었어요. 지금은 괜찮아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모든 선수들이 조금씩 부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대표팀에 소집되는 것은 어릴 적부터의 꿈이었고 월드컵으로 가는 과정의 일부이기 때문에 아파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은 또한 경기에 출전할 수 있다면 항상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영국 언론의 주목을 끈 것은 손흥민의 경기력뿐만 아니라 그의 리더십이었으며 이는 유로 예선 경기에서 해리 케인의 행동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네 번째 골은 황의조가 페널티킥으로 성공시켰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순간 하나가 티비 화면에 포착되었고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손흥민이 다른 선수에게 페널티킥을 양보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이 장면은 이후 영국 티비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으며 손흥민이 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듣고 돌아보는 순간 그의 리더십이 부각되었습니다. 황희찬이 황의조 옆에서 손흥민에게 무언가를 말했습니다. 그때 손흥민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후 황희찬은 황의조의 등을 두드리며 그에게 앞으로 나아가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황의조에게 기회를 넘겼고 황희찬 옆에 서서 그와 하이파이브를 나누었습니다. 손흥민은 국가대표팀 주장으로서 황의조에게 페널티킥을 양보했고 그는 아직 소속팀과 국가대표팀에서 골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황의조가 손흥민의 제안에 따라 페널티킥을 차서 골을 넣었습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은 국가대표팀 선수들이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황의조는 황희찬의 지지 덕분에 다시 컨디션을 찾을 수 있을 것이고 손흥민이 팀장으로서 이를 기꺼이 받아들인 것도 매우 감동적입니다. 그들은 또한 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인 해리 케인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사 년 유로 예선에서 맨체스터의 올드 트래퍼드에서 북마케도니아를 상대로 일곱 골을 넣으며 영국이 칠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영국 팀의 한 선수인 잭 그릴리쉬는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 전에 그릴리쉬와 사카는 영국의 양 날개로 공격을 이끌었지만 그릴리쉬는 나중에 주전에서 밀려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해트트릭을 기록한 사카는 많은 찬사를 받았지만 그릴리쉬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영국 축구의 전설 스티븐 제라드는 부카요 사카가 세계적인 잠재력을 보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사카가 다른 레벨에 있다고 말하며 조 콜 역시 사카를 영국 축구의 미래 얼굴이며 큰 무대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만들어낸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잭 그릴리쉬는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부진을 인정하는 슬픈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릴리쉬는 저기 올 때보다 훨씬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제 생각처럼 플레이가 되지 않아요라고 말했습니다. 프로 선수가 자신의 부진을 인정하는 것은 끔찍한 일이며 영국 선수들은 그릴리쉬가 자신감을 되찾도록 돕고자 했습니다. 기회는 칠십사 분에 왔습니다. 영국이 페널티킥을 얻었고 경기 후에 공개된 뒷이야기에 따르면 동료들은 해리 케인에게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 잭 그릴리쉬에게 페널티킥을 양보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러나 케인은 국가대표 득점 기록을 추구하기 위해 이를 거부했고 결국 페널티킥에서 득점했습니다. 압도적인 승리가 확실한 경기였기 때문에 케인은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케인의 페널티킥 집착은 이미 영국에서도 유명한 문제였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부상 여파로 팔 게임 연속 무득점에 부진할 때 발생했습니다. 그 당시 영국에서는 손흥민에 대한 비판이 거세졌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서는 득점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해리 케인은 손흥민에게 단 한 번도 페널티킥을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오랜 동료의 회복을 돕는다는 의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케인은 계속해서 페널티킥을 찼습니다. 물론 주요 선수가 페널티킥을 차는 것이 맞지만 일각에서는 부진한 동료가 폼을 회복하는 것도 승리의 중요한 부분이라며 케인을 비판했습니다. 페널티킥 양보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케인은 경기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하다며 직접적인 답변을 피했습니다. 이피엘 득점왕 출신 테디 셰링엄도 티비에서 케인이 손흥민에게 정말로 페널티킥을 양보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며 그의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최근에는 손흥민과 케인의 행동 차이가 영국에서 강조되고 있으며 진정한 리더는 승리를 갈망하는 것뿐만 아니라 조직과 사람을 이끄는 능력도 가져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되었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조직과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이라는 강력한 발언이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뛰어난 리더를 가진 한국 대표팀이 다가오는 중국과의 경기에서 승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팀인 토트넘 핫스퍼는 한국 축구 선수 손흥민의 장기적 후계자 포지션을 메울 선수를 찾아 나서며 이천삼 년생의 눈부신 잠재력을 가진 유망한 어린 선수를 영입하려는 계획을 밝혔다. 토트넘 전담 기자로 이름낸 피터 오루크가 영국의 축구 전문 매체인 풋볼 인사이더에서 십칠 일 한국 시간에 발표한 보도를 통해 이탈리아 최고의 축구 클럽 중 하나인 유벤투스에서 화제의 중심에 선 사무엘이 빌링 주니어가 다음 일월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의 첫 번째 적극적인 영입 대상으로 떠올랐다는 사실을 알려왔다. 토트넘의 책임감 있는 명장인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마노르 솔로몬과 이반 페리시치가 부상을 당한 후 전력의 한 공간을 채우기 위해 새로운 측면 공격수를 추가하려는 의지를 밝혔다. 빌링 주니어는 이천삼 년생의 기대를 모은 어린 선수이다. 그의 축구 경력은 아주 어릴 때부터 시작되었으며 그는 첼시의 유소년 축구 아카데미에서 성장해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시즌을 앞두고 유벤투스 유소년 아카데미로 이적했다. 그 후 지난 시즌에는 유소년 팀에서 B팀으로 진급하며 유스리그에서 거침없는 성장세를 보여주었다. 그의 능력은 해당 시즌에 일 군으로 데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유벤투스 내부에서도 그의 엄청난 발전 가능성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이십이에서 이십삼 시즌 동안 빌링 주니어는 열여덟 번의 경기 출장 기회를 가짐으로써 한 골과 이 회의 도움을 기록했다. 그룹 스테이지에서 핵심 선수로서 큰 활약 기회를 많이 얻지 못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네 번의 리그 경기에서 일 회의 아시스트를 기록했다. 그는 아직 이번 시즌 많은 신인에게 가혹한 성인 무대에서 자신의 자리매김을 하면서 적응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빌링 주니어는 왼발로 공을 다루는 측면 공격수이다.
그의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좋은 신체 조건은 그에게 가장 훌륭한 속도와 돌파력을 제공하며 주로 왼발을 사용하여 선수를 잘 운용한다. 빌링 주니어는 자신의 포지션을 좌측 윙어로 많이 맡지만 오른발로도 꽤 확실하게 사용하고 때로는 오른쪽 윙어로서 뛸 수도 있다. 좌측 윙에서 작업을 할 때는 이제는 거의 보이지 않는 전통적인 윙어 스타일을 구사한다. 오른쪽 윙에서는 수비선을 깨는 중앙으로의 움직임을 통해 상대를 공격한다. 오루크 기자는 자신의 비밀스러운 소식통에서 얻어낸 정보를 통해 토트넘의 높은 단계의 구단 관계자들은 스무 살의 빌링 주니어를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공격수로 보고 있다. 빌링 주니어는 이미 잉글랜드 유 이십일 국가대표팀에서 작업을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에 첼시에서 유벤투스로 이적했다. 그러나 토트넘은 이제 그의 귀국을 설득하려고 해서 그가 영국으로 돌아오도록 노력하고 있다라고 설명했다. 빌링 주니어와의 계약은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시즌까지 구속되어 있으며 이번 겨울과 다가오는 여름에 이적을 검토하고 있다. 그의 현재 몸값은 약 구백만 유로, 약 백이십육억 원로 평가되고 있다. 그는 아직까지는 일군 무대에서 그의 전체적인 능력을 어필할 만큼의 경험이 많지 않지만 앞으로의 전력감이 기대된다. 일월 이적 시장을 통해 토트넘 핫스퍼로 이적하는 경우 솔로몬과 브레넌 존슨이 박탈당한 전방 공격력을 보충하는 역할부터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다가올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은 현재 기금 확보 상태가 좋지 않아서 비싼 선수를 구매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젊은 유망주를 영입하거나 임대 선수를 통해 팀의 생명력을 지속적으로 증진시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것을 공개했다.